누워 있는 겁니다. 그래서 3장에 1절 보면 그 후에 욥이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이렇게 된 겁니다. 생일을 저주한다는 건 하나님한테 시비 거는 거거든요. 우리 자식들 기르다가 자식들 너 어떻게 생겨먹어서 이따위로 인생을 살아 뭐 이러면 누가 나 달랬어 이럴 때 이 최고의 모욕을 느끼죠. 응? 그렇잖아요. 이게 욥이요. 이 욥 지랄 떤 거 보면 그 어느 구석에도 신자라는 모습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냥 적나라하게 있는 대로, 여러분 좋아하는 표현이라면 솔직히 지랄을 떱니다. 생일을 저주하고 내 생일날이 달력에 없었더라면 뭐 요따위로 말장난을 해나가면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부인할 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는데 지금 형편, 지금 현실에 대하여 만족을 할 수가 없고 항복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게 뭘까요? 이 욥이 지금 지랄 떠는 본질이 뭔지 아십니까? 그는 하나님이 신이란 잘 보여서 그에게 혜택을 받는 대상이고, 그리고 신이 자신을 적으로 여기지 않게 구슬러야 되는 대상 정도로 알고 있는 신앙의 수준인 겁니다. 이게 욥의 초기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그가 지금 불평을 하는 건 뭐냐면, 내가 잘못한 거 없는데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결국 변덕을 부리시고 심술을 부리시는군요. 이거예요, 핵심이. 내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뭐 볼까요? 25절 보세요. 3장 25절. 나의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나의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뭐가 두려움이고 뭐가 무서움이냐 하면, 이런 환경과 형편이 어려워진 것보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동기, 이유가 자신에게는 없다는 거거든요. 이 시대에 이제 욥의 세 친구가 와서 하는 싸움도 뭐냐면, 네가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한테 벌 주시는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욥의 대답은 뭐냐면, 내가 잘못한 거 있다면 내가 벌을 달게 받겠다. 난 잘못한 거 없다예요. 그리고 나중에 판정도 욥이 이겨요. 하나님 앞에. 욥은 잘못한 거 없어요. 근데 욥이 잘못한 것 없는데 내가 이 일을 당해서 억울하다. 그러니까 그 하나 더 들어가 보면 무슨 얘기냐면, 결국 신이 변덕과 심술을 부려서 그렇지 난 억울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잘못하신 거지 내가 잘못한 거 아닙니다. 이거거든요. 이제 끝에 가면 42장. 그래서 하나님이 잘못했다 그렇게 끝나지 않고 욥이 회개해서 끝나거든요. 근데 지금 보는 바와 같이 욥은 잘못한 것이 없는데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원망을 하고 투정을 하는 중입니다. 하나님이 38장에 나타나세요. 그죠?
38장의 1절 때에 여호와께서 폭풍 가운데로서 욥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무지한 말로 이치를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해요. 근데 이 하나님이 욥에게 나타나서 이 욥의 불만, 하나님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렇게 하십니까? 하나님 이러시깁니까에 대하여 하나님이 와서 답하는 것이 너 이거 이거 잘못해서 내가 이렇다. 너 이만 저만한 일이 이유가 있어 내가 너한테 이런다. 이렇게 답하지 않고 뭘 하냐 하면 38장 4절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어다. 뭐 이런 거예요. 또 뭐 우박 창고를 봤느냐? 악어는 이빨이 몇 개인지 아냐? 뭐 그 이빨을 언제 가는지 아냐? 뭐 이런 거 내내 그런 얘기해요. 그랬더니 42장에 와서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로되 주께서는 무소불능하시오며 무슨 경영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우는 자가 누구니까? 내가 스스로 깨달을 수 없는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 없고 헤아리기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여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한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해요. 그러니까 사실 욥기를 읽는 많은 사람들이 뭐에서 당황하냐면 욥의 회개가 납득이 안 가는 거예요. 그렇게 기세 등등이 하나님 이럴 수가 있어, 이럴 수가 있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무슨 롯데월드 한 바퀴 쫙 돌고 오니까 회개합니다. 이렇게 끝난 기분이란 말이에요. 응? 가봤다 이거죠. 롯데월드 정도는. 그게 아니고 이 싸움의 핵심은 이겁니다. 지금 욥의 얘기는 뭐였죠? 신을 어떻게 대접하고 있느냐면 신이라 그래봤자 힘에 있어서 우월하지 머리에 있어서 우월하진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없는 능력을 갖고 계시지 우리보다 더 높은 가치나 계획이나 생각이나 뭐 뜻이 있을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자꾸 놓친다고요. 그러니까 욥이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라고 나한테 일어난 일이 억울합니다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뭘 욥에게 가르치셨느냐 하면 네가 나보다 머리가 좋다고? 이걸 확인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우박 창고를 봤느냐? 그 우박 알이 몇 개인지 셌느냐? 주초를 어디 놓았는지 봤느냐? 구름이 피어오르면 어떻게 피어오르는지 아느냐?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게 전부 무슨 얘기냐 하면, 야, 그래, 내가 신이다. 신이라면 힘만 세면 신이냐? 임마, 신이면 대가리도 좋은 법이야. 이게 답이에요. 아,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말하자면 그 욥이 거기서 까무러치는 게, 그렇지. 신이라면 당연히 힘만 센 게 아니라 머리도 좋아야지. 당연하지. 그래서 답을 보여서 다시 봐요. 42장.
하나님, 제가 말 막 했는데 용서해 주십시오. <laughs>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가라사대 주께서는 무소불능하시오며 아니 계신 것이 없으시며 능치 못한 것이 없으시며 무슨 경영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드디어 아는 거예요. 그렇지. 하나님이 또 신이잖아요. 신이라고 자기가 믿어놓고 대접해놓고 뭘 인정을 안 했다고요? 생각과 경지와 가치에 대해서는 인정 안 하고 뭐만 인정한 거예요? 재난을 보호해주는 정도로밖에는 하나님을 인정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술적인 대상이거나 무슨 부적 정도밖에는 대접을 안 한 거예요. 욥기의 가치예요, 이게. 그래서 뭐라 그래요? 4절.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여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드디어 이 경지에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가르치셔야 되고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셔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는 하찮은 존재입니다. 내용, 가치, 목적, 수준, 차원에서 다릅니다. 이걸 인정해야죠. 그래서 그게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하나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가 나오는 거예요. 아, 이거 뭐 이렇게 덤덤하게 들으세요? 가슴이 너무 찔려서 그러세요? 이 부분을 우리 모두가 실패하는 거예요. 어떻게 실패하는가 보세요. 아까 얘기했죠. 우리 모두가